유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월 둘째 주 유초등부 예배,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나아가도록 합시다. 오월 한 달 동안은 사랑의 예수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 사랑의 예수님을 느끼면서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만약에 그러지 못했다면 오늘 이 시간부터 우리가 사랑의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합시다. 어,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느끼지 못하지만 항상 우리를 바라보고 우리 옆에서 우리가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힘든 건 없는지 바라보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리고 그 상황, 그 힘든 상황이 다가올 때 항상 알게 모르게 우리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이 계시죠. 우리에게 영웅처럼 나타나시는 우리 하나님과 예수님, 우리가 그 하나님과 예수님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음성 들려오네. 나와 함께 하시는 주, 작고 약한 나를 세우신 능력, 주님의 놀라운 사랑, 어두운 밤이 찾아와도 결코 결코 나는 두렵지 않아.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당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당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We are heroes. We are heroes. We are heroes.
네, 바로 이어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두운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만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어두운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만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기도의 기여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어, 자리에 앉아서 우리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나아갈래요 라고 하는 찬양 이 시간 고백할 텐데, 우리가 일주일 동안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했다면 이 시간만큼이라도 우리가 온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시겠습니다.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 능력으로 기도하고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갈래요. 주님의 약속 믿어요. 영광의 면류관 주셨네. 주님 주신 확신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승리의 면류관 나의 것, 바로 나의 것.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 능력으로 기도하고 승리하는 하루를 살아갈래요. 주님의 약속 믿어요. 영광의 면류관 주셨네. 주님 주신 확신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승리의 면류관 나의 것, 바로 나의 것. 주님 주신 확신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승리의 면류관 나의 것, 바로 나의 것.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살아갈 힘을 얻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한 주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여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교회에 모이지 못하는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속히 코로나십구가 종결되어서 하루빨리 얼굴을 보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시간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그때까지 우리 만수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도사님 가운데 말씀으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을 전할 때 더욱 담대하게 전하여서 우리 말씀을 듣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더 사랑하는 시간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유초등부 친구들. 오늘은 우리를 낳으시고 사랑으로 길러주시는 아빠, 엄마를 생각하며 감사하는 어버이 주일이에요. 어버이날을 보내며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렸나요? 매일매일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해야 하는 것이 아주 당연한 일이지만 우리는 어떤가요? 부모님을 대하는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감사하기는커녕 불평하고 작은 것에 짜증내고 부모님을 친구처럼 막 대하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는 부모님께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며 어떤 자녀가 되어야 하는지 그 답을 찾아보길 바래요. 먼저 홀리티비를 보고 이야기해볼까요?
아, 어어어, 지금 가고 있어. 아이, 교회 거의 다 왔어.
시간이 다 됐네. 찬양 연습 잘하고 와. 알았지? 집에 오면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
아, 알았다니까? 에라이. 아, 씨, 친구들이랑 하고 있는데.
아직 말도 안 끝났는데. 음.
우와.
아들, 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엄마한테는 교회에 다 왔다고 했잖아.
엄마? 아, 아, 나 오늘 찬양팀 연습 안 가도 돼. 나 이제 찬양이랑 율동 다 알아. 그래서 안 갔어. 친구들이랑 게임하는데 뭐 나만 빠져야 하잖아.
그래도 그렇지. 엄마는 정말 네가 교회 가는 길인 줄 알았잖아. 교회도 안 가면서 가고 있다고 왜 거짓말을 해?
아, 나 오늘 교회 가기 싫어. 친구들이랑 게임할 거라고.
안 되겠군. 내가 나서야겠어.
아저씨는 누구세요?
난 휘슬맨이다. 자네를 위해 이것을 가져왔지. 자, 바울 사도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오신 편지다.
어, 그럼 에베소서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자, 보시죠.
와,
자녀들아, 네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어머, 너무 감사해라.
첫 계명이라고요?
물론 십 계명 중에 첫 계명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것이지만 첫 번째, 첫 번째는 아니지만 아주 중요한 중요한 계명이라는 거지.
중요한 계명?
그러니까 부모님께 공경하라는 거야. 그래야 하나님도 기뻐하신단다.
어, 어, 엄마, 아, 거짓말해서 죄송해요. 아, 저 찬양팀 연습 갔다 올게요.
감사해요.
자, 다들 잘 보셨죠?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편지를 읽어볼까요?
부모님을 순종하고 부모님에게 공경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잘 알겠죠?
영상을 보는 친구들을 보니 어, 저거 내 이야기인데, 어, 나도 저러는데 하는 표정이네요. 엄마에게 버릇없이 툴툴거리는 아들에게 휘슬맨이 보여준 말씀은 무엇이었나요? 바로 오늘 본문 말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이에요. 에베소서는 에베소 지역에 보내는 사도 바울의 편지로 이 편지에는 사람들 간의 관계 속에서 지켜야 할 여러 가지 가르침들이 들어있어요. 그 중에 오늘 본문은 부모님과 자녀 간의 관계에서 지켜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주고 있어요. 오늘 챈트 말씀을 읽어볼까요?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자녀들아 자녀들아 주 안에서
자녀들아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자녀들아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자녀들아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자녀들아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자녀들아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이것이 이것이 옳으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께 순종해야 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어요. 자녀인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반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해요. 그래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참 기뻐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해야 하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어요. 부모님께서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시며 우리를 위해서 많은 걸 희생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전도사님은 부모님의 사랑과 희생을 생각할 때마다 떠오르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 바로 이 노래예요.
어머니, 보고 싶어요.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난들 단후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었고 일터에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그러다 라면이 너무 지겨웠어. 맛있는 것 좀 먹자고 대들었었어. 그러자 어머님이 마지못해 꺼내신 숨겨두신 비상금으로 시켜주신 짜장면 하나에 너무나 행복했었어. 하지만 어머님은 왠지 드시질 않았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지오디의 어머님께라는 노래 가사예요. 들어본 적 있나요? 한때 음악 프로그램에서 일 위도 하고 사람들에게 아주 많이 불렸던 노래예요. 노랫말은 홀로 아들을 키우면서 살아가는 가난한 어머니의 고단함을 담고 있어요. 전도사님도 이 노래를 참 좋아했는데요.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퀴즈를 내볼게요. 어머님은 왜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을까요? 일 번, 엄마는 짜장면보다 짬뽕을 더 좋아하신다. 이 번, 짜장면을 드시기 전에 식사를 하셨다. 삼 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그 이유는 어머님에게는 짜장면 한 그릇을 살 수 있는 돈밖에 없었기 때문이에요. 이 노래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 우리의 어머니들이 희생하시고 헌신하신다는 뜻이에요. 어머니의 사랑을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 라는 말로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뮤직비디오에 나온 철없는 아이는 짜장면이 싫다고 하시며 자식을 위해 희생하는 어머니를 보며 아, 우리 엄마는 정말 짜장면을 싫어하시는구나 생각했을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부모님의 희생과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지나갈 때가 많아요. 우리 부모님은 왜 매일 출근하실까요? 아침 일찍 나가셔서 저녁에 들어오시곤 하는데 일이 너무 재밌으셔서 그러실까요?
아니에요. 다 우리를 입히고 먹이고 교육시키시기 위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한 가정에서 지출하는 비용 중에 가장 많은 부분을 지출하는 비용은 교육비라고 해요. 그뿐일까요? 휴일이나 휴가뿐 아니라 일 년의 모든 스케줄이 다 우리 친구들을 위주로 돌아가고 있는 것 알고 있나요? 매일 힘들게 출근하고 일하시는데 휴일은 얼마나 쉬고 싶으실까요? 쉬고 싶지만 휴일에 놀이동산에도 가고 쇼핑도 가고 그러시잖아요. 이 모든 것은 사랑이 아닌 다른 말로 설명할 수 없어요. 이렇게 우리가 경험하는 부모님의 희생에는 아무 조건이 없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친구들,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께 순종하라는 계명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부모님께 순종하는 자녀에게 놀라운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이 절과 삼 절에 그 복이 무엇인지 적혀 있어요. 어떤 복인가요? 맞아요. 바로 형통과 오래 사는 것, 즉 장수의 복이에요. 부모님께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돌보고 책임져 주세요. 순종은 쉽지 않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기쁨으로 순종해야 해요. 부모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작은 것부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같이 부모님 말씀에 네! 하고 순종해 보세요. 여러분의 순종을 통해 가정 안에 사랑이 더욱 넘칠 거예요. 그렇게 순종함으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았습니다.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듯이 옆에 계신 우리 부모님, 우리를 길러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우리의 모든 가족들에게 우리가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 불만, 그리고 투덜대는 모습으로만 만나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귀한 부모님, 우리를 섬기는 수 있게 허락하신 가족들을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인도해 주세요. 오직 주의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은혜와 사랑이 우리 가족들과 모두 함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버이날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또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하나님이 만드시고 나를 지으셨대요. 그 말이 나는 참 좋아. 또 듣고 싶어요.
또 또 또
또 들려주세요. 나는 너를 사랑해.
사랑해.
또 들려주세요. 너는 정말 특별해. 나는 너를 사랑해. 나는 너를 사랑해.